별꽃이 좋아, 별꽃이 좋아, 별꽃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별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문제를 해서 신상 액괴가 있더라고요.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그래서 슬라임 만들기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이렇게 있습니다. 액괴가 제 클리어 슬라임 두 개 있네요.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이게 제가 제 친구의 동생 생일 선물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 일단 만들어볼게요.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오 아이들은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
이거 느낌 좋다. 만져봐. 좋은데? 그치? 응. 이렇게 만지는 중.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사고가 났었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일단 이제 분홍색은 또 느낌이 안 좋을 수 있죠. 아, 근데 중요한 건 냄새가 또 궁금하지.
딸각딸각 아침 짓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멍금멍금 냉수 찾는 그 아들의 게으름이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기와 구수하게 밥 든드는 냄새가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하얀색 좋은데 또 냄새. 일단 느낌이 더 중요하게. 이것도 느낌 좋다. 만져보세요. 아, 이건 역시 공장. 이거 그냥, 아예 그냥 공장 자체 냄새고요. 아이고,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그다음 분홍색, 핑크핑크합니다. 이렇게 예쁜 반짝이 풀 분홍색, 그 다음 회색이 있습니다.
음성만 부렸던 내겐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드높은 하늘처럼 내 마음 편해지네.
이렇게 별, 뭐라 해야 되지? 뭐 가루 같은 거? 이렇게 들어있어요. 진주는. 그럼 이제 만들러 go go! 같이 go go! Go go! 아, 클리어 슬라임 좀 많은 느낌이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떼어서 일단 분홍색을 해볼게요.
텅 빈 하늘 언제 왔나 고추 잠자리 하나가 잠 덜 깬 듯 엉성이 돌기만 빙빙.
일단 조금만 해볼게요. 이거 빨간색 아닙니다. 분홍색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일단 뭐 먼저 낼까요? 아, 진주? 아, 반짝이 풀. 친구가 반짝이 풀을 들었는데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친구야, 내가 나중에 이거.
토닥토닥 빨래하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동기동기 기타 치는 그 아들의 한가함이 심심하면 쳐대는 괴종식의 종소리와 시끄러운 조카들의 울음소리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친구야, 너 보는 시간 안 올리는데? 잠깐만. 에, 꼭지를 빨간색으로 딱 따보세요. 두두두두두두두두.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섞어줘야겠죠. 느낌, 아, 진짜 겁나 예뻐. 헐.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여러분, 겁나 예뻐요.
음성만 부렸던
이것만 해도 될 것 같아.
인정? 그냥 이렇게 해도 이만큼만 주면 거의 그냥 몰카 수준인데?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이 진주, 분홍색도 진주 슬라임 넣어주세요.
뜬구름 쫓았던
이번에 섞어보세요.
바다의 물결은 서해남부 모든 바다에서
내겐
별 넣을까요?
0.5m에서
별?
이른 아침
4m 매우
네, 별도 넣어주도록 하죠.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진주를 좀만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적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이상으로 KTN
손이 조금 묻는다, 때문에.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짝짝짝짝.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별. 이만큼만 해도 너무 예쁜 것 같아. 뭐 날라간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바닥이 완전 난리 났어, 별가루. 여러분, 흰색 진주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흰색. 그 다음에 회색 반짝이. 회색 반짝이 없어요. <laughs> 일단 이거 먼저 봅시다. 네, 일단 회색.
여성
여러분, 회색. 쭈르르르.
누가 30명의 아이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게 섞고, 또 친구가 섞고.
지금 생명을 구하는 일에 함께 해주세요.
아주 TV 소리가 좀 날 수도 있습니다.
푸른눈이 1644 7911 굿네이버스.
그쵸? 좀 손에 묻네요. 이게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아이는 학교가 무너졌다고 합니다.
일단
아이들을 괴롭히고 상처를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TV 소리 때문에 좀 조심해요. 아, 좀 안 넣어도 돼요.
우리 아이가 혼자 두려워하고 있을 때 안 묻어요.
아, 그래요? 아, 좀만 넣어요. 양이 적잖아요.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보기 무서웠겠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처리하세요. 짠. 저는 또 다른 슬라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폭력은 정답이 아닙니다. 범죄입니다.
완성! 오, 진짜 예뻐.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위해 이젠 신고하세요.
여러분, 아까 흰색도 섞었는데 그래도 너무 예뻐요.
인천 낚싯배 침몰 사고 땐 해경이 신고 40분이 지나서야 민간어선으로 구조에 나섰습니다.
이제 ASMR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천 화재 때도 소방서의 지다. 인력과 장비 부족으로 골든타임을 놓친 겁니다.
소리가 잘...
TV조선 최종입니다. 제천 화재 사고를 놓고 야당에서 문 대통령 책임론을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세월호로 권력 잡더니 세월호보다 더 잘못 대응했다고 비판했고, 국민의당은 안전한 대한민국 공약은 어디로 갔느냐고 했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뭐 넣었어? 아무것도 안 넣었어? 은색. 아? 은색. 아, 그래서 예쁘구나.
최영목 기자의 보도입니다.
소리가 별로 안 나요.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페이스북에 세월호 참사를 이용해 정권을 잡은 세력들이 세월호보다 더 잘못 대응해 사상자를 키웠다고 했습니다.
아, 진짜 예뻐요. 이거 보여주세요. 자, ASMR 끝입니다.
문 대통령은 2014년 8월 세월호 특별법 제정을 요구하던 유가족 김병호 씨의 단식 중단을 설득하며 열흘간 함께 단식을 했습니다.
소리가 안 나네, ASMR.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사기 진짜 잘했다. 여러분, 그럼 안녕!
국민의당은 문재인